야, 여기서 이제 하나씩 보자면은 얘는 쉬운 거. 얘는 그냥 아래 위 x로 나눠. 이게 또 더 복잡하게 정리하는 방법도 있는데 이런 걸 정리할 필요가 없어요. 아래 위 x로 나눠서 이렇게 만들면 내가 이거 뽑아내는 게 목적이랬잖아. 얘네들이 다 얼마로 변하는 거야?
1.
1로 변하기 때문에 1 더하기 1분의 1 이렇게 하면 그냥 바로 끝나는 거야. 안 그러면 또 저거 너네 탄젠트를 코사인분의 사인으로 바꿔서 또 코사인 다 곱해가고 또 정리하고 막 이래야 돼. 그러니까 이런 거는 아래 위에 x로 나눠버리면 되는 거야. 요거 알겠지? 야, 그러면은 이제 얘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해야 되는데 문제는 쟤는 x로 나눈다기보다도 x로 나눠도 되긴 하는데 얘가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이게 limit x가 0으로 가는데 세모분의 사인 세모 이렇게 돼갖고 요게 0으로 가게만 맞춰지면 1이 되는 거랬지. 그렇기 때문에 여긴 지금 통째로 뭐가 들었냐? 사인 4x가 들었잖아. 그러니까 사인 4x가 오고 야, 이렇게 되면 이게 이제 같아져서 1이 되는 거라고. 이해 갔어? 그러면은 그 다음에 탄젠트 마찬가지. 탄젠트에 여기 탄젠트 2x가 들었잖아. 그러니까 이 위에도 뭐가 와야 돼?
탄젠트 2.
탄젠트 2x가 와야 요 두 개가 같아져 갖고 1이 되는 거야. 알겠어? 그러면은 내가 없던 거 갑자기 썼으니까 우리가 따로 이제 극한값 구해야 되는 놈은 탄젠트 2x분의 사인 4x 요거 극한값. 그럼 저거 이제 아래 위 x로 나눠서 풀어도 되고 아까 저거 2분의 4 공식 외워서 해도 되고, 알겠어? 그런 식으로 되는 거다 이 얘기지. 사실 뭐 저 정도 유형까지만 하면 이제 웬만한 거 극한값 기본형은 다 풀 수 있어. 저거까지만 잘 정리해. 그래서 오늘 개념은 요거까지만 할 거니까 거기 너네 14번까지 남은 문제 해오고 뭐 연습 문제는 뭐 그거 한 두 개만 해. 그거 52번까지만 해와. 그 정도 해야지 안 까먹고 연습하지. 몇 문제 안 되니까. 야, 근데 그것보다 그 전에 밀린 거나 먼저 빨리 다 해오고, 알겠어?
14번까지랑 연습 문제는 한 52번까지 하면은 52번이 맞나? 52번까지 하면 대충 연습 될 테니까 오늘 했던 것들 뒤에 조금 더 있긴 한데 그건 다음 시간에 놓고. 자, 정리해라. 남은 시간에 그리고 모르는 거 질문해라. 이해 안 간 거랑.
네, 안 하시죠.
갔다.